안녕하세요. 오늘은 어, 그동안 되게 문의 많았었던 요즘 제가 자주 하는 머리죠. 요 머리 드라이 방법에 대해서 문의를 많이 주셨어서 한번 같이 머리를 해보려고 카메라를 켰습니다. 근데 정말 너무 간단해서 보시면 아마 좀 실망하실 것 같아요. <laughs> 그러니까 너무 기대하지 마시고 그냥 좀 자연스럽게 간단하게 빨리 드라이할 수 있는 머리 찾으시면은 같이 따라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오늘은 정말 이 드라이기랑 헤어 롤빗이랑 그루프만 있으면 됩니다. 그리고 있으신 분들은 에어랩도 같이 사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러면 바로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일단 지금 드라이 안 한 상태의 머리는 이런 상태입니다. 제가 매직을 해가지고 그냥 일자로 뻗치는 머리예요. 이렇게. 이 상태에서 딱 드라이기랑 롤빗만 있으면 되거든요. 일단 가르마를 원래 타는 가르마를 타주고 이쪽부터 드라이를 말아줄게요. 섹션을 나눠서 말아주기만 하면 돼서 일단 이렇게 안쪽부터 말아줄게요. 그럼 이쪽은 이렇게 다 말아준 상태예요. 안쪽은 대충 말아주고 이제 다음 섹션. 그냥 진짜 다른 기술 없이 안으로 말아주기만 하면 되거든요. 그럼 이제 이쪽도 좀 C컬 형태로 말아줬죠? 이렇게 벌써 봐도 볼륨감이 확 차이가 나죠? 그리고 마지막 섹션. 여기도 일단 전체적으로 C컬로 말아줍니다. 가장 중요한 거는 안으로 말아준 다음에 한 삼 초 정도 열 식혀주는 거.
그럼 여기가 이제 이렇게 안쪽으로 다 말렸어요. 그리고 이제 에어랩으로 이 뿌리 볼륨을 좀 줄게요. 이제 뿌리 볼륨 주는 쪽으로 방향을 맞추고 그냥 이쪽으로 볼륨을 줍니다. 이렇게. 그리고 여기 이렇게 볼륨이 생겼죠? 한 번 더 볼륨을 줄게요. 이 앞머리 부분을 잡아서 들어 올린 다음에 안쪽으로 한 삼 초 정도만 열을 주고 식혀줍니다. 이렇게. 이제 이 상태로 앞머리 볼륨은 그루프로 줍니다. 앞머리 부분만 잡고 그루프로 말아주시면 돼요. 하고 이 방향으로 이렇게 하고 또 드라이. 한 삼 초 정도 열을 준 다음에 천천히 이 방향대로 빼줄게요. 이렇게 이 상태로 잡고 다 열차례 하면 이제 이렇게 됩니다. 이렇게 차이 보이시나요? 엄청 간단해서 저는 이거 한 십 분, 십오 분 정도면은 다 드라이를 완성하거든요. 만약 이 앞머리 볼륨을 좀 더 잡고 싶으신 분들은 이렇게 앞에를 잡고 에어랩으로 이렇게 열을 가해줍니다. 이 모양 그대로. 그러면 또 이렇게 볼륨감이 생기죠? 이제 이런 느낌. 그럼 빠르게 반대쪽도 다시 말아볼게요. 반대쪽이 더 숱이 많아서 섹션을 세 갈래로 똑같이 나눈 다음에 이렇게 안쪽도 말아주고 마지막도 안으로 말아줍니다. 앞머리를 그루프로 말아줍니다. 이거는 이제 이쪽 방향으로. 열 시켜주고 이건 이제 이쪽 방향으로 빼줄게요. 이렇게. 이렇게 됐죠. 한번 전체적으로 브러쉬로 빗어준 다음에 다시 가르마 타서 이렇게 만져주시면은 이런 느낌. 너무 무겁게 하지 말고 살짝 이렇게 앞머리를 조금씩 빼주는 게 포인트예요. 한 딱 코 밑에까지 잘라줘야 예쁘거든요. 이거 좀 길이가 길어서 처져요. 되게 간단한데 분위기 있는 느낌의 단발 드라이가 완성되었습니다. 그럼 이제 그동안 좀 드라이 문의 많이 주셨던 분들에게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면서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!